오늘은 평화김해 뒷고기에서 이거 신메뉴 나와가지고 궁금해서 포장해서 가져왔습니다. 숯불 양념 뒷고기라고 양념해가지고. 아, 이거는 김치만두 2개, 군만두 5개. 이거는 치즈 땡초 계란찜.
마트에서 미니밥으로 3개나 산 거.
오늘은 다행히 약속이 없으셔가지고 같이 먹어줍니다.
아, 원래 저 약속이 잘 없어요. 화이팅!
마늘 먹으면 다 올려뿌라. 여보 생으로 안 먹잖아.
응.
꼬다리 안 따줬네.
괜찮다, 괜찮다.
지금 36시간 공복 상태라 가지고.
아이고.
썰어주셨네.
원래 이것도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여보? 3인방? 맛있어?
맛있네.
나 일단 먹어봐야겠다. 쌈 많대, 쌈물이.
포장해서 갖고 오면 퍽퍽할 줄 알았는데 괜찮은데? 안에 이렇게 마늘 있고 떡 있고 버섯 있고 땡초 좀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따로 토핑한 거. 콩나물 다 구워주고 파절이 다 구워주고 누구 하나 외롭지 않게.
아니, 원래 이 사이즈 주는 거야. 그걸 사진 찍었어야 했나?
됐다 마.
또 늦었나?
뭐라야. 맛있네. 군만두.
죄송한데 제가 제대로 한 쌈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집중해주세요. 집중!
만두.
아니, 근데 잘 썼다.
응. 이거 여기서 좀 매코미 소스인데 이름이 매코미. 내가 이름 만든 게 아니고.
<laughs> 내가 이걸 좀 좋아한다.
오, 이게 매운가 보다. 먹으니까 바로 온다, 신호.
그럼 그거 뿌리라.
어제.
다들 놀라시겠다.
아, 이 땡초를 내가 계속 먹고 있다.
그럼 그게 맵나배.
이거 저번에 그 매운 땡초 그건데? 나 4개씩 넣어서 먹고 있었거든.
적당히 해라, 그냥.
떡 하나 넣고, 버섯 하나 넣고, 고기 하나 넣고,
다 들어가. 아!
파절이에 마늘 하나 넣고,
야무지게 상하.
콩나물 하나 넣고.
다 넣는 거야.
보기만 해도 배부른데 이거. 땡초 살짝 넣어주고.
사랑하시고.
감사합니다.
다 넣을 수 있나?
딱 찌개. 이건 뭐 그냥. 이 사람들 좋아하겠네. 이 한번 가서 드셔보세요. 이거. 추천.
맛있다. 싸먹으면 맛있네, 깻잎. 원래 깻잎은 없었는데 사왔어요, 별도로.
메뉴로 쫙 딱 골라주네. 배가 고파야지 고르네.
아니고. 고마워, 잘라줘서. 난 또 이렇게 고마움을 표현하잖아.
미안, 자랑하는
난 이렇게 사랑스럽게.
<laughs>
<laughs>
외롭지 않게.
술 없다!
아, 가위가위보!
아싸!
나 오늘 한번 봐줄게. 오, 두 병째. <laughs> 뽀잉?
계란찜 맛 날까봐.
심심할 때 만두 하나 바삭하게 먹어주고.
잘 구웠다, 맞지?
뭐 또? 응. 여보가 구우니까 잘 굽네. 여보 만두 담당해라.
만담. 우리가 만담이 좀 좋지.
하트.
<laughs> 근데 또
깻잎 하트. 그냥 딱 찌개만 싸가. 딱 하나 먹고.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딱 하나 먹자, 그럼.
응, 여보 건데? 근데 난 왜 떡을 잘 안 먹지? 잘 먹었네.
빨리 배부르다, 이거.
아, 그런 거야?
그러나 오래 씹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아직 아니야. 구독과
나도 살짝 그 생각했는데 아직 아니야. 아직 시간이 좀 빨라.
좀 빨라. 우리도 바닥 뚫으면 안 되나?
응?
발이 저리다. <laughs> 그런 거 있다, 이거.
1분씩으로.
<laughs> 다리는 이렇게.
우리 바닥 뚫으면 근데 밑에 사람들 우리 발바닥 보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까 꾸며야지. 안녕 해야지. 발바닥 이제. <laughs>
혼자 먹을 때 썸네일이랑 같이 먹을 때 썸네일이 좀 사진 퀄리티가 다를 거예요.
달라?
제가
진짜? 솔직히 좀 안 달라도 다르게 좀 알잘딱깔센으로 좀 했으면 좋겠네. 나의 소중함을 좀 알아라고.
그럼 집을 안 나가면 되지.
<laughs> 내가 누가 붙지? 그게 아니고 약속이 있어서 나간다.
그래, 나간다.
여보랑 있는 게 좋아서 내가 약속을 안 잡지야.
월화수목 살 먹자.
사이좋게 행복하세요. 뭐 말랬는데.
월화수목 니랑 있고.
응?
월화수목 니랑 있고.
음. 차라리 월화수목 4일 나가고
엄마.
중요한 금토일에 집에 있는 게 낫지.
아, 너랑 있으면 돼? <laughs>
재채기 저렇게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비염.
아, 비염이야?
코가 근질근질해서 해치하고 해치하고 막 이렇게 한다 이거. 좀 비염.
근데 그렇게 자주 안 하면?
자주 안 하면
하루에 한 2번 한다 치면?
하루에 2번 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coughs> 아니. <coughs> 이건 아니고.
그러면 사례.
이건 사례고.
나 하루에 오늘 2번 했네. 그럼 사례 걸린 거지.
아니, 그러니까 크게 애치하는 거 있잖아. 재채기.
비염은 그게 좀 오래 가는 거고, 기침을 계속 하는 거.
아, 계속해?
응. 눈도 빨개지고.
누가?
난 먼지 그 비염이 있어가지고 먼지 한번 싹 오면은 코부터 눈부터 막 다 온다.
근데 이거 다이소에서 산 뚝배기인데 잘 쓰고 있다. 본전 뽑았지?
본전은 뭐
<laughs>
심폐소생술 하면서 지금 계속 데리고 다니고 있는데 얘는.
근데 원래 코팅이 있어, 얘도?
그거? 근데 계란찜 하면 이렇게 안 붙는 그릇은 뚝배기는 없어.
어쩔 수 없다. 계란찜 없다. 맞지? 어쩐지 내가 설거지할 때마다 제가 제일 힘들더라고. 계란찜이 제일 힘들더라고.
맞다, 계란찜. 그래서 웬만하면 이거 안 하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하고 싶은데 이게 맛있어.
응. 근데 달라.
술이 없네.
나,
아까랑 똑같네. 내가 싸고 있었는데 내가 줬고 이번엔 여보가 싸고 있었으니까 여보가 치겠네. 가위 가위 뽀! 와, 오늘 진짜 <laughs> 새벽.
우와! <laughs>
이거는 와이프가 시켰습니다.
아니고.
물티슈가 다 써가지고.
여보 손 잃을까봐 내가.
에이, 소주 따르고 있었는데 말하는 건 너무 비매너다.
자,
우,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볶음밥 하면 진짜 맛있겠다.
할까?
일단
투아!
오빠 지나고. 오. 됐다, 됐다.
안 맞지?
뭐.
<gasps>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응. 맞지?
오, 이거 좀 잘 나왔는데? 뜨거운 볶음밥에 차가운 쌈무, 싱싱한 깻잎.
뜨복. 나 만장 주라. 너나 먹게. 그만.
와, 만난 달라면서 다 버릴 뻔. 아까운 술을.
아니고.
한입 하시고. 안 먹는다고 감사합니다.
응.
저 냉제육도 맛있었는데.
지금 니꺼 보고 감탄하나.
아니, 음식 보고. 내 얼굴은 안 봤지. 음식 보고. 궁금하신 분들은 냉제육 치면 저 또 나옵니다.
짠.
조심하시고, 요리할 때 칼 조심하시고, 감자칼 조심하시고.
한잔 하세요.
응.
아, 한입 하세요.
아, 이거 보여줄랬는데 상처가 다 아물었네.
난 다 안 보여줬나?
아니 말고.
아니 말고. 진짜 배부르다. 내 진짜 막이다. 찐막
한잔하시고 해장하시고.
마무리하시고. 어르신 먼저 드시고.
와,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거 이 레전드 볶음밥.
레복.
이마에 인상 피고. 이거 진짜 인정, 볶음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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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